아, 제주도 와서 저녁에 진짜 맛있는 회 먹을 그 동네, 동네 지역 주민들이 먹는 백선횟집입니다. 제가 블로그로도 몇 번 포스팅한 곳인데 아주 신선한 회 드실 분 백선횟집 추천해드립니다. 자, 들어가 보겠습니다.
와, 개맛있어.
자, 여기는 메뉴가 생선회 대자, 중자, 아, 대소로 나눠서 질이 있고 이렇게 나옵니다. 육만 원, 칠만 원 이런 형태로 나오는 건데 밑반찬 보고 이제 메인 나올 거예요.
<laughs> 그지?
이렇게 회 나오기 전에 이렇게 전이나 뭐 이렇게 기본 안주도 조금 주십니다.
그지?
안주? 반찬, 반찬. 일요일 날이요.
네 볼살 뜯어 먹어라.
아, <clears throat> 방어철이라 방어. 그러니까 제철회가 나오는 거예요. 제철회. 와. 마무리 매운탕까지. 매운탕 마무리입니다. 유후. 자, 고기.
어, 잽이 붙어있다고.
고기도 엄청 많아요. 그 다음에 야,
어디에?
여기 내 손가락 있는데.
이거 봐요. 우와, 대박입니다. 수제비도, 수제비도 있고 한 소금 딱 끓인 다음에 드시면
어,
지렸다.
딱이에요. 딱 아주 마무리까지 드시기 딱 좋습니다.
뭐가 진짜 아직 붙어있는데. 멀지?
제철회로 나오는 집이니까요.
지렸다.
포장도 가능합니다. 포장 미리 전화해서 포장으로 하셔도 됩니다.
합의 말하는.
와, 이거 진짜 맛있다.
아, 먹방 유튜버 같구만.
와우.
아,
아빠? 아빠 야르 해줘, 야르.
아, 보이는구나.
야르.
이야.
열 아니고 야르라고, 야르. 야르.
<laughs> 진짜 맛있어. 근데 국물이 진짜다. 국물이.
음, 국물 진짜 맛있어.
국물 진짜 맛있다.
지금 점점 맛있어지고 있어.
음, 끓이면 끓일수록 더 맛있지.
응.
아, 국물. 술을 부르는 구, 국물인데 술을 안 먹고 있네. 맞지, 진짜? 자, 여기 오시면 여기 이 대째 하고 있는데, 자, 보시죠. 좋은 생각 하나가 세상을 바꿉니다. 제 사진입니다. 아, 요거 찍은 사진 작가가 접니다. 그런 의미가 있는 백선횟집 맛있게 먹었습니다. 일단 맛있게 먹고 나갑니다.
아, 맛있게 먹었습니다. 요 방어, 방어철이라 방어를 먹었고, 여기는 제철 회를 파는 데라 아, 오실 때 미리 예약하고 오시면 좋아요. 더 좋은 서비스를 받을 수 있습니다. 아, 백선횟집 놀러 오십시오. 맛있게 먹고 그 다음에 제가 사진 찍은 거 있으니까 얘기하시면 좋습니다.